예, 사장님 저희랑 어떻게 계약을 하셨죠?
어, 인터넷으로 이제 그 검색하다가 이 후기도 보고 여러 가지 보다가 이제 결정하고 들어왔, 여기 왔어요.
아, 예, 사장님이 이제 처음 한번 상담하러 오셔서 오셨다가 한 다음에 오셔서 이제 계약을 진행하셨잖아요.
네, 네,
근데 그때 저희 믿고서 진행하신다고 그 말씀이 제가 잊지 못해서 그때 사실 이런 뉴라이즈 소나타가 굉장히 수요도 많고 좀 많이 딸렸었어요.
네, 네, 네,
근데 사장님을 위해서 하나 끝까지 안 팔고 제가 그 서류 다 되시는 시점에 기다렸다가 이거를 그냥 사장님한테 판매를 했던 거거든요.
네, 네,
믿고 맡겨주시는 거에 대한 보답 차원으로 네, 그, 그렇게 해드렸고 오늘 이제 다 끝났잖아요.
네, 네.
대출이랑 모든 게 다 잘 마무리됐는데 소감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.
뭐, 뭐, 참, 어떻게 하나 이제 좀 난감하기도 했는데, 와가지고 다 이렇게 딱, 시- 뭐 이렇게 알려주는 대로 다, 다 하면은 하고 또 기다릴 거 기다리고 하니까 뭐 이렇게 수월하게 된 것 같아서. 하여튼 혼자 했으면 못했을 거예요, 아마.
<laughs> 그리고 사장님 원하시는 날에 다행히 모든 게 마무리돼서 예, 그러니까 모든 게 일사천리로 잘, 예, 잘 풀린 것 같아요.
예, 딱 마무리됐어요. 예, 예, 잘, 예, 잘 돼서, 예, 예,
잘 마무리된 것 같고 항상 안전 운전하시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, 사장님.
네, 예, 예,
예, 그럼 건강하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, 사장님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